윤석열 대통령 대통령직으로 다시 복귀할 수 있다고 저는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흐름이 아주 긍정적으로 나왔거든요. 성공과 완성을 뜻하는 월드카드가 나오고 이 상황의 긍정적임을 상징하는 태양카드, 검의 왕, 이 능력을 상징하는 검을 왕의 신분으로서 마음껏 펼쳐낼 수 있는 그런 강력한 카드거든요. 미래과정 카드의 물질적 재화와 좋은 결과물을 상징하는 이 펜타클 1번 카드가 딱 나와주면서 윤석열 대통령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흘러갈 것 같다라는 결과 카드의 완드 3번, 다음 챕터를 실행하는 카드거든요. 이전의 단계에서 자신이 원하는 목표를 이룩하고 다음 챕터를 향해서 나아간다는 분위기의 즐거움을 나타내는 컵 3번 카드까지 나와서 다시 대통령직에 복귀함으로 인해서 우파 국민들이 축배를 드는 그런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강력하게 윤석열 대통령의 복귀가 확실시되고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